한류 문화 열풍에 일조하고 있는 5년차 아이돌 엔소닉. 후속곡 발표와 함께 최근 활발한 국내 활동을 펼쳤습니다.
K-STAR 시청자여러분, 우리는 엔소닉 let's break it down! 안녕하세요, 엔소닉입니다.
특히 엔소닉은 앨범 3장이 연이어 홍콩 차트 1위를 차지하며 한류돌로 더욱 각광받고 있는데요.
홍콩에서 엄청난 인기를
실감하시나요?
실감은 이제 뭐 편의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이렇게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뿐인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해외 활동에 주력해온 탓에 국내에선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낮지만 인도, 홍콩, 베트남, 또 일본 등에선 일명 잘 나가는 아이돌로 통하는 엔소닉. 입증이라도 하듯 지난 18일 인도 총리가 한국을 방문하면서 청와대 만찬에 초대를 하기도 했죠.
엔소닉이 오랜만에 이렇게 한국에서 활동했는데요. 저희 Blackout Real Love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스러운 한류돌이자 K-팝 전도사 엔소닉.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약 기대할게요.